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화곡동에 있는 아이예쁘다 원장이고요. 어, 여러 가지 꿀팁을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찍게 되었어요. 좋은 마음으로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수강할 때 사용하는 일부분의 그런 자료입니다. 껌로트 기준으로 다 설명을 드릴게요. 껌로트 C컬을 사용했고, 이제 무쌍에도 어, 이렇게 점막을 먹는 눈이 있고 안 먹는 눈이 있어요. 이거에 따라도 또 다르고, 또 여기 앞에만 속눈썹 점막을 먹는 눈이 있단 말이죠. 이거에 따라도 또 많이 달라요. 그래서 앞에만 먹는 눈은 얘네를 이제 이게 정방향이잖아요. 근데 이제 요 앞에를 눈 앞머리에 두고 하는 거예요. 원래는 요, 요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거꾸로 반대로 해서 요렇게 해서 했어요. 여기 앞에가 조금 더 두껍거든요, 로드 모양이. 그래서 이렇게 앞뒤를 바꿔서 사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눈매를 먹는 눈, 먹는 눈이 있잖아요. 눈매, 이 점막을 다 덮어버리는, 눈두덩이로 덮어버리는 그런 눈매는 C컬로 들어갔고요. C컬로 했지만 저는 눈두덩이 살, 살의 정도에 따라서 한 사이즈 up, 두 사이즈 up까지 했어요. 요거는 이제 실습을 하다 보면 개념이 생기실 거예요. 그래서 이론도 중요하죠. 물론 전문가로서 이론을 이제 어느 정도 베이스로 알고 있지만 이 이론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론을 처음에 배우면 되게 어려워요. 그런데 이제 실습을 하면서 저절로 이해가 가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 아까 앞에서 얘기한 점막 먹는 눈매가 요런 눈매예요. 요런 눈매에 들어가는 로드, 그리고 로드 모양, 컬링, 이제 옆에 봤, 옆에서 봤을 때 컬링 이런 거 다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되고요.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만 하시면 잘 나올 겁니다. 자, 이분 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이 홀이 약간 들어가 있죠. 이렇게 들어가 있는 눈매는 이런 분들도 다 껌로트로 가능합니다. 껌로트는 이렇게 껌로트로 시술한 분이시고, 이분은 제가 제이씨로 들어갔었어요. 제이씨 컬로. 눈두덩이 살과 이제 아이 홀 깊이. 그러니까 아이 홀 깊이 깊은 분들은 껌로트 하시면 정말 예뻐요. 이렇게 이 눈에서 짜잔, 이 눈이 되신 거예요. 예쁘죠?
보통은 근데 제이씨보다는 저는 C컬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속눈썹이 기신 분들은 굳이 이제 이런 바짝컬 할 필요가 없이도 C컬로도 충분히 바짝컬이 나오고, 옆에서 봤을 때 우리 왜 뷰러를 둥글게 찝을수록 더 예쁘게 나오잖아요. 예쁜 뷰러 속눈썹 모양이 되잖아요. 그것처럼 C컬로 굴려줄수록 더 예뻐요. 그래서 기신 분들은 저는 음, 대부분 C컬로 추천을 드립니다. 제이씨라는 것은 이제 껌로드에 제이씨라고 표기가 돼 있지만 요거는 거의 U컬이에요. 하지만 요거는 size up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어려워하는 그런 눈매죠. 여기 이렇게 점막 다 먹고 있고 무쌍이고 요런 눈매인데 짜잔! 자, 이렇게 바짝 올려드렸어요. 고객님 니즈대로 보면 눈꺼풀 최대한 올렸지만 닿지 않도록 올려드렸고, 이게 다 껌로드로 한 시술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이거는 브로우 리프트 펌, 요거 눈썹도 펌으로 올리신 거고, 전, 후, 전, 후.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하시면 아마 속눈썹 펌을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 다음은 자, 이번에는 짝눈이에요. 우리 수강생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고 항상 문의가 오는 것은 짝눈을 어떻게 하냐. 짝눈은 이제 로드를 다르게 해서 맞춰 드릴 수 있지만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양쪽에 똑같은 로드를 그냥 사용하셔라. 그리고 이 눈은 점막이 보이잖아요. 이 눈은 점막이 안 보이고, 그럼 어느 눈에 맞춰야 될까요? 그러면 저는 이 눈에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 눈이 조금 더 먹, 속눈썹을 먹고 있고 더 얘보다는 어쨌든 조금 더 큰 로드를 사용해야 하니까 이 눈에 맞춰서 저는 양쪽 다 똑같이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그래도 만족되는 시술이 나와요. 그래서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짝눈 같은 경우에. 만약에 나는 그래도 로드를 다르게 들어가고 싶어 하면 얘를 한 사이즈 up해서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이 컬 모양은 어, 가장 기본적인 컬 모양인 거고요. 요즘에는 로드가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나왔기 때문에, 근데 가장 기본이 되는 컬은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껌로드에 들어있는 컬은 얘랑 얘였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껌로드로 엄청 긴 속눈썹을 가지신 분이 아니라면 저는 어느 정도 다 해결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처음에 연습하실 때, 어, 껌로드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나름 껌로드가 약간의 쫀쫀함도 있고요. 저는 어차피 모든 로드를 사용할 때 테이핑으로 한번 아무리 쫀쫀하더라도 한번 잡아주거든요. 필요 없을 때는 쓰진 않지만, 근데, 어, 초반에는 시작할 때 얘로도 충분하, 어, 어머나, 얘로도, 얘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 많은 그 로드를 구비하지 않으셔도 우리는 펌을 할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로드 생김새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이 로드 생김새는 이제 어느 정도 머리로 한번 이제 생각을 해놓고, 어, 실습을 하다 보면 이거를 생각하지 않아도 저절로 습득이 돼요. 그래서 너무 어려워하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약간 이제 어려운 눈매를 위주로 설명을 드렸고요. 이것보다도 더 무궁무진한 여러 가지 시술 방법과 어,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속눈썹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어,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어, 좋은 마음으로 잘 봐주셨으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들은 제가 열심히 연구하고 스스로 알아낸 저의 방법이고요. 저는 어, 학원을 따로 다니지 않아서 초보자의 마음을 저는 잘 알거든요. 네, 저희 수강생 분들에게도 정말 디테일한, 디테일하게 다 알려드려요. 그래서, 어, 편안한 마음으로 저희 샵에 놀러와 주시면 좋겠고, 편안한 마음으로 유튜브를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유튜브가 처음이라 좀 횡성수설하고 발음도 이상할 텐데 <laughs> 양해해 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모두들 화이팅! 감사합니다.